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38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시편 38편 말씀은 우리 성경에 보면 다윗의 기념케 하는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다윗의 시인데 지나온 날들을 회상하는 시라는 뜻입니다. 지나온 날들에 다윗이 겪었던 많은 어려움 가운데 다윗이 죽음의 위기를 경험합니다. 아마도 전쟁을 해서 그의 몸이 상했는지 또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다윗이 아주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그의 육체가 부상을 입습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런 내용입니다. 이런 시를 대할 때 사람들이 좀 해석하기가 아주 까다로워집니다. 도대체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늘 노래했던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심각한 노래를 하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시편 38편 역시 다윗의 시 가운데서 아주 뛰어난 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내용을 좀 보게 되면 1절에 여호와여 주의 노로 나를 책하지 마시고 분노로 나를 징계치 마소서. 원문으로 보면 아도나이여 당신의 진노 가운데 나를 두시겠다고 결정하지 마시고, 우리하고 좀 많이 다르게 돼 있죠. 주의 노로 나를 책하지 마시고, 이 말이 주의 진노 가운데 나를 두시겠다고 결정하지 마시고, 또한 당신의 활활 타오르는 분노로 나를 징벌하고자 하지 마소서. 다윗은 자기가 당하는 그 부상의 어려움을 하나님의 진노 그리고 하나님의 분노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면서 2절에 보면 주의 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그랬어요. 원문으로 보면 왜냐하면 당신의 화살들이 나의 속을 꿰뚫으시오며 당신의 손이 나를 짓누르시기 때문이니이다. 그래서 자기가 지금 화살에 지금 맞은 것 같아요. 화살에 맞아서 아주 괴로워하면서도 아이고 아파, 아이고 아파 그러는 것이 아니라, 아, 하나님이 나를 진노 가운데 두시는 거구나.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분노하신 거구나. 지금 그렇게 느끼고 있다는 것이죠. 3절입니다. 주의 진노로 인하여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여기 주님의 진노가 주님의 성냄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성냄으로 인해서 나의 몸뚱이에 성한 데는 한 곳도 없사오며, 또 나의 죄로 인하여 내 뼈들 가운데 온전한 것은 하나도 없나이다. 자기의 삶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자기가 화살에 맞은 것은 하나님의 성내심 때문이다. 그리고 자기가 지금 뼈 가운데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그 뼈를 도려내는 아픔이라는 것이 있죠. 지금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은 자기의 죄 때문이라는 것이죠. 주님의 분내심과 나의 죄로 인해서 나의 몸뚱아리에 성한 것이 한 군데도 없고 뼈들 가운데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래요. 우리 성경에는 뼈에 평안함이 없다고 그랬는데 사실은 원문에 이 평안함이라는 말은 없고요. 온전하다라는 뜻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뼈들 가운데 온전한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4절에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감당할 수 없나이다. 이것도 원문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나의 머리 위로 나의 죄악들이 넘침으로 그 무거움이 내가 지기에는 너무도 중하나이다. 그러니까 자기 머리 끝까지 죄악이 넘쳤다는 것이죠. 이 죄악의 물에 자기가 푹 빠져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무거움을 내가 지기에는 너무도 중하나이다. 5절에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나의 우매한 연고로소이다. 나의 상처가 썩어서 악취가 진동하나이다. 이는 나의 어리석음 때문에 생긴 것이니이다. 계속 그 다윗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기 인생 가운데 벌어졌던 이런 죽음의 위기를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분노, 그리고 하나님의 성내심, 자기의 죄, 그리고 자기의 죄악, 그리고 자기의 어리석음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6절에 보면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픈 중에 다니나이다 그랬어요. 여기 내가 구부러져 바닥에 엎드러짐이 심히 극심하오며 모든 날 동안 칠흑같이 어두워진 채 다니나이다. 우리 성경은 원문에 비해서는 약간 좀 약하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원문에 보게 되면 구부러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아팠나 하면은 땅바닥에 엎드러졌다는 거예요. 그것이 굉장히 심한데 자기의 사는 날 동안 계속해서 칠흑같이 칠흑같이 어두운 암흑 속에서 자기 자신이 헤매고 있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 다음에 7절에 보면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것이 없나이다. 원문으로 보면 이에 나의 허리 부위가 열기로 화끈거리고 나의 몸뚱아리에 성한 곳은 하나도 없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부상을 당해서 굉장히 지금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죽음의 위기 가운데 괴로워하는 모습들을 여기서 연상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 8절에 보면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그랬어요. 여기서 원문으로 보면 내가 마비가 되고 심히 상했다는 말은 뭐냐면 가루가 된 듯함이 극심하오며 그리고 나의 마음으로 끙끙거리며 신음하나이다. 그러니까 심각하게 지금 부상을 입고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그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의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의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주님이시여, 당신 앞에 나의 모든 바람이 있나이다. 자기의 소망이 주님 앞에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의 신음함을 당신에게 더 이상 숨길 수 없나이다. 그리고 10절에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원문으로 보면 나의 심장이 고동을 치고 내 기력이 쇠해졌고 나의 두 눈의 빛도 사라졌나이다. 눈이 막 감겨서 가물가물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의학용어로 하면은 코마 상태죠. 혼수 상태에 들어간 겁니다. 11절에 나의 사랑하는 자와 나의 친구들이 나의 상처를 멀리하고 나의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자, 이것도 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들과 친구들은 나의 역병으로 인하여 앞에서 자취를 감춰버렸으며 나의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여기 보면 단순히 상처로 되어 있는데 원문에 보면은 역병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부상을 입고 후유증이 또 생긴 것 같아요. 뭔가 후유증이 생겨서 아주 힘드니까 그 상황에서 사랑하는 자들과 친구들도 그를 돌아보지 않는 거예요. 그 앞에 다 자취를 감추었고, 그리고 심지어는 친척들도 멀리 섰다 그랬어요. 이 멀리 섰다는 것은 지켜보는 거예요. 저놈이 살지 죽을지 하고 멀리서 지켜보는 거예요. 12절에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며 종일토록 궤계를 도모하오나. 자, 이 말씀을 보면 나의 네페쉬를 찾는 자들이 올가미를 쳐놓았고 나를 해하려고 모색하던 자들이 파멸에 관하여 말들을 하나이다. 그들이 온종일 으르렁거리며 교활함을 꾀하나이다. 그리고 온통 자기 몸도 상했고 또 부상도 입었고 그야말로 혼수 상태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원수들이 이 다윗을 죽이려고 이렇게 도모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떤 어려움이 이렇게 그의 인생 가운데 닥쳤는지 13절에 그러는 가운데 보세요. 나는 귀먹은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벙어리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귀먹은 자같이 듣지 아니하며 말 못하는 자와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그렇죠. 심하게 부상을 입어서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듣지 못하는 자 같고 말하지 못하는 자 같지요. 얼마나 얼마나 그가 지금 중한 그런 상처를 입고 있는지 여기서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14절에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입에는 변박함이 없나이다. 원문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이 되어 입이 있어도 아무런 변명조차 하지 못하는 자가 되었나이다. 15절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낙하시리이다. 자기의 그 속내가 나와요. 다만 이런 환경과 이런 사건이 있지만 다만 나는 아도나이만 기다리나이다. 당신만은 답변해 주실 것입니다. 나의 엘로힘 주님이시여. 그러니까 절박한 상황에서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16절을 가보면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저희가 내게 대하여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망자존대할까 하나이다. 이 망자존대라는 말이 참 어려운 말인데 원문에 이렇게 어렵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원문으로 보면 내가 말하기를 그들은 나를 기뻐하지 아니할 것이기에 기우뚱하며 내 발이 미끄러지면 더욱 기승을 부리며 나를 대적할 것이라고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다윗이 만약에 입이 있어서 자기가 말을 한다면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은 다 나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가 기우뚱하며 발이 미끄러지면 더욱 그들이 기승을 부리며 나를 대적할까 하나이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이런 군박한 처지에 있을 때 사람들이 자기를 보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이제 저놈 죽었다. 이제 너는 끝장이다. 이렇게 될까봐 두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나는 이미 비틀거리며 넘어질 준비가 되어 있으며 나의 슬픔은 내 앞에 계속 되나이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볼 수 있는 것은 이미 이 다윗은 꺾일 대로 꺾인 거예요.
그리고 훅 바람만 불면 넘어질 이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속에 그의 인생이 지금 처해 있던 거예요. 아주 굉장히 절박하죠. 그래서 18절에 그래서 그가 할 수 있었던 일이 뭐냐? 내 죄악을 고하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이에 나는 나의 잘못을 고백하였으며 나는 나의 죄로 인하여 근심이 이만저만이 아니나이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다 자기를 떠났고 몸은 병들어서 이제 거의 죽게 되었고 자기 인생은 완전히 넘어져서 회복할 조짐도 보이지 않아요. 그 순간에 다윗이 유일하게 할 수 있었던 일은 뭐냐면 잘못을 고백하고 그리고 그 죄를 아파하는 것이죠. 19절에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무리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무수하오며 나의 원수들은 생기가 펄펄 넘치며 나를 미워하며 속이기에 정신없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나이다. 20절에 또 악으로 선을 갚는 자들이 내가 선을 쫓는 연고로 나를 대적하나이다. 선을 대신하여 악으로 갚는 자들이 나의 대적들이오니 이는 내가 선을 따르기 때문이니이다. 자기는 그렇게 어려운 처지에 있지만 선만 추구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선을 대신해서 악으로 갚는 자들은 지금 기세가 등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절박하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해요. 21절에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나를 잊지 마소서. 아도나이시여 나의 엘로힘이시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그리고 22절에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신속하게 나를 도와주소서. 나의 주님 나의 구원이시여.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다윗이 이런 죽음의 위기 속에서 간절하게 간구하는 거예요. 이러한 그 다윗의 시편은요, 굉장한 감동을 주어요. 근데 이 다윗이 이걸 언제 썼느냐면 회상하는 시예요. 그 옛날 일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사람들 앞에서 발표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옛날로 치면 찬송입니다. 우리가 보통 인간 세상에서 사람들의 지혜로 찬송을 만들고 작곡을 하고 작사를 해도 이렇게 깊은 내용을 담을 수가 없습니다. 대개 그 찬송을 쓰시는 분들은 이런 걸 가지고는 찬송들을 하나도 못 만들어요. 정말 훌륭한 찬양 작곡가들이 이런 시편을 가지고 곡을 쓰면 굉장할 거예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러한 위기를 다 겪었어요. 이겼어요.
항상 우리가 신앙을 이렇게 봐도요, 신앙을 잘못 이해하면 신앙을 가진 사람은 다 평안해야 되고 다 모든 게 잘 돼야 되고 다 그것이 남들이 봐도 번듯하게 행복해야 된다. 이건 거짓 복음이에요. 근데 이런 거짓 복음이 마치 진짜 복음인 것처럼 온 세상을 지금 휘두르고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반대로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다 망해야 되고 다 안 돼야 되고 다 찌질하게 가난해야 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극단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복병이 있다는 것이에요. 좋은 일이 있을 때도 있고 나쁜 일이 있을 때도 있고 또 승리할 때도 있고, 이렇게 원수의 화살을 맞아서 그저 그것이 다 곪아가지고 남들이 나를 향해서 봐라, 이 사람은 하나님께 진정 버림받은 자다. 이 사람이 망하는 걸 한번 우리가 지켜보자. 이런 군박하고 아주 병으로 치면은 중환자실에 들어가서 산소호흡기에 이렇게 의지해서 숨을 할딱할딱거리는 목숨만 간신히 붙어있는 그러한 상황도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할 때나 가난할 때나 잘 될 때나 그렇지 않을 때나 이 신앙인의 마음속에 담겨져 있는 이 기본적인 신앙, 이런 걸 본받으셔야 돼요. 다윗은 승승장구할 때야 물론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봤죠. 근데 의식불명의 이런 상태에서도 그의 영혼이 하나님을 향해서 헐떡헐떡거리잖아요. 하나님, 내가 주님을 바라봅니다. 원수가 나를 향해서 화살을 쏘아서 나를 적중시켜고 맞췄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나를 분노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 성내신 것입니다. 원수의 손에 나의 목숨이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렸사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를 잊지 마소서. 내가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내 마음에 있는 이 악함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그러하오니 하나님 나를 잊지 말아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원수가 나를 이기어 개가를 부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세요. 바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다윗을 회복시켜 주시죠. 그리고 그를 아주 훌륭한 왕으로 삼아 주시죠. 자, 이것이 우리의 인생 속에 어떻게 적응이 될까요? 여러분 각자 각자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깊이 은혜를 깨달으시고 하나님께 모든 인생을 맡기시며 어떠한 상황이 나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그것이 행복인지 불행인지 인간의 눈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속히 도우십니다. 하나님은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가까이서 나를 회복시켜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큰 승리와 궁극적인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돕는 은혜가 넘치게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